안녕하세요, 소낙비입니다. 소낙비 다육티비 시청자님들 꿀잠 주무셨나요? 오늘은 예쁜 다육과 못생긴 다육에 대해 이야기해볼까 합니다. 못생긴 다육이라니 우리 다육이들이 들으면 기분이 나쁘니 조금 덜 이쁜 다육이라고 불러야겠습니다. 예쁜 다육과 덜 이쁜 다육이를 비교해보면 재미있을 듯 해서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지금은 이렇게 덜 이쁜 얼굴이지만 햇빛과 온도 차이로 물이 들고 달달 구워지면 이렇게 예쁜 얼굴이 된답니다. 같은 이름의 아이지만 미모는 많이 다르죠. 우리 소낙비 티비 가족 여러분들 댁에는 어떤 아이들이 자리를 차지하고 있을까요? 이쁜 아이들일까요? 덜 이쁜 아이들일까요? 다육이들은 다 이뻐서 고르기 힘드신가요? 다 이쁘지만 그 중에서도 더 이쁜 아이들은 눈호강 하시고요. 아직 덜 이쁜 아이들은 사랑과 정성으로 이쁜 다육이로 만들어 주시길요. 다육이는 우리와는 반대로 세월이 흐르면 안 이뻐지는 다육이가 없습니다. 가격 착한 국민 다육이라도 사랑과 정성을 먹이면 명품 다육이 못지않게 더 이뻐지고 아름답게 변하죠. 그럼 준비한 아이들을 하나하나 보면서 이야기해 볼까요? 세 아이를 비교하기 위해 데리고 나왔는데요. 이쪽에 있는 수연은 묵어서 양귀비처럼 예쁜 얼굴을 가지고 있죠. 어떤가요? 너무너무 예쁘죠? 하지만 이쪽 아이는 아직 덜 묵은 아이라 칠렐레 팔렐레 합니다. 어떤가요? 시청자님들이 보시기에도 칠렐레 팔렐레로 보이시나요? 다육이가 부끄러워하니 그만 놀릴게요. 수연의 특징은 묵으면 잎장도 두꺼워지고 색감도 고급스럽게 물이 듭니다. 이 아이는 가장 묵은 아이고 그 다음 아이가 중간 정도 묵은 아이, 이 아이가 아직 완전히 덜 묵은 아이입니다. 이렇게 보셔도 차이점이 보이시죠? 사랑을 많이 주다 보면 가끔 금이 든 얼굴도 보여줍니다. 이 아이도 보니 이렇게 살짝 금줄이 들어가 있네요. 보이시죠? 수연을 예쁘게 키우는 팁을 조금 드리자면은요, 힘드실지 모르겠지만 자구가 여기저기 삐쭉삐쭉 나오면 과감하게 올라오는 줄기를 잘라주세요. 자구 줄기를 자르라니 너무 아깝죠. 하지만 아깝다 생각 마시고 수형을 생각하셔서 과감하게 올라오는 자구 줄기를 잘라주세요.
예쁜 모습으로 만들기 위해 자구를 솎아주는 거죠. 왜 그거 있잖아요. 과수원에서 과일나무 솎아주듯이요. 한 나무에서 너무 많은 과일이 달려있으면 모든 과일이 작고 맛이 없어진다 해서 몇 개씩만 남기고 나머지는 솎아주잖아요. 수연도 마찬가지입니다. 자구가 여기저기 정신없이 나오는 다육이는 예쁜 수형 생각하셔서 자구를 솎아주세요. 그래야 남은 아이들이 영양분 듬뿍 받아 예쁘게 자랍니다. 이건 소낙비의 특급 비밀인데요. 오늘 비밀 보따리를 하나 풀었네요. 꼭 기억해 주세요. 수연은 물 좋아하고요. 햇빛 많이 좋아합니다. 가을에 달달 구워서 양귀비보다 더 이쁜 수연을 만들어 보세요. 다음에 보실 아이는 비치후리대입니다. 자리 이동을 조금 해볼게요. 번쩍번쩍 들고 하면 좋은데 제 팔뚝이 날이 갈수록 뽀빠이 팔뚝이 되어갑니다. 두 아이의 비치후리대를 준비했는데요. 시청자님들이 보시기에 어떤 아이가 더 이뻐 보이시나요? 이쪽 아이는 미모가 정말 아름답죠. 하지만 이쪽 아이는 어떤가요? 이렇게 예쁜 얼굴로 만들어지려면 아직 갈 길이 먼 듯합니다. 비치후리대는 묵으면 잎장도 이렇게 작아지고 두꺼워집니다. 묵을수록 노란 빛을 띠며 이렇게 아름다워지죠. 이쪽 아이는 묵은 아이라 노란빛 옷을 입고 이쪽 아이는 덜 묵은 아이라 녹색 옷을 입고 있네요. 시청자님들은 어떤 아이가 더 마음에 드시나요? 저는 둘 다 이쁘지만 그래도 묵은 아이가 훨씬 더 이뻐 보입니다. 비치후리대는 키워보니 성격도 까칠하지 않고 참 무난한 다육입니다. 초보님들께 강력 추천하는 다육이고요. 물 좋아하고 햇빛 아주 좋아합니다. 가을 햇빛에 달달 구워서 노란빛 옷을 입혀주세요. 이쁜 비치후리대였습니다. 다음에 보실 아이는 자리 이동 좀 살짝 해볼게요. 다음에 보실 아이는 이 아이입니다. 이 아이 이름을 아시는 분들이 많으시죠? 네, 아주 유명한 다육이죠? 아메치스입니다. 저희 소낙비 다음 카페에 닉네임을 아메치스로 쓰시는 회원님이 갑자기 생각이 나네요. 그 정도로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다육입니다. 이쪽 아메치스를 보니 어떠신가요? 이쁜가요? 눈에 넣어도 안 아플 것 같은 미모죠. 어쩜 이렇게 이쁜가요? 너무 이뻐 죽겠습니다.
미인하면 소낙비가 무지무지 사랑하는 다육이라 완전 사심이 가득한 멘트를 하고 있습니다. 미인 중에서도 아메치스는 묵으면 더 철쭉꽃색을 닮은 고운 빛으로 우리 눈을 호강시켜주는 아이죠. 어떤 매니아분은 베란다에 아메치스만 키우시는 분이 계십니다. 그분도 저처럼 미인에 홀딱 빠지셨나 봅니다. 미인은 키워도 키워도 싫증이 나지 않는 다육입니다. 묵으면 알사탕처럼 더 동글동글해지고 색감은 더 고급지게 변하고 키우기도 무난하고 성격도 착하고 아이고 장점이 무지무지 많습니다. 이쪽 아이도 소개를 안 해주면 삐질 수 있으니 한번 볼까요? 어떤가요? 이쪽 아이랑 이쪽 아이랑 비교를 해볼까요? 덜 묵은 게 보이시죠? 맞습니다. 이 아이가 묵은 아메치스, 이 아이가 덜 묵은 아메치스입니다. 미인은 묵으면 잎장이 이렇게 더 동글동글해지고 알사탕처럼 변합니다. 비교되시죠? 너무 이쁩니다. 역시 다육이는 묵어야 이쁩니다. 미인은 물 적당히 주시고요. 배양토를 만들 때 마사 비율을 높여서 심어주세요. 영양분을 조금씩 줘야 이쁘게 자랍니다. 미인은 이렇게 고생을 시켜야 눈에 넣어도 안 아플 정도의 미모를 유지한답니다. 마지막으로 보실 아이는요, 화이트 그린입니다. 하얀 별이란 애칭을 가지고 있는 아이죠. 어떤가요? 멋지고 예쁘죠? 화이트 그린이는 자구를 내는 경우가 아주 드물게 가끔은 있지만 대부분 얼굴을 분지하며 식구수를 늘립니다. 분지는 얼굴 하나가 두 개가 되고 두 개가 네 개가 되고 하는 걸 말하는 겁니다. 화이트 그린이도 묵으면 잎장이 짧아지고 오동통해집니다. 덜 묵은 아이와 많이 묵은 아이를 비교해 볼까요? 이렇게 비교해 보니 그 느낌 아시겠죠? 어떤 아이가 묵은 아이고 어떤 아이가 덜 묵은 아이인지 비교가 되시나요? 묵은 아이가 잎장도 더 도톰하고 하얗게 분도 뽀얗게 앉고 잎장도 짧아지고 목대도 굵어지고 그렇게 성장을 합니다. 덜 묵은 아이는 잎장도 길고 잎장 두께도 좀 얇고 분도 완전 뽀얗게 앉질 않습니다.
묵어야 제맛인 건 장이랑 다육입니다. 화이트 그린이도 세월이 가며 얼굴을 계속 분지하오니 작은 아이라도 정성과 사랑으로 키우시다 보면 이렇게 대가족이 되어 효도를 받는 아이입니다. 날씨가 찬바람이 났으니 햇빛에 달달 구워서 하얀 별을 만들어 보세요. 오늘은 예쁜 다육, 덜 이쁜 다육이를 만나보셨습니다. 이렇게 두 가지를 비교해보니 공부가 되셨나요? 지금 시청자님들 마음을 제가 알아맞혀 볼까요? 지금 마음속으로 우리 다육이들도 달달 구워야겠어 라고 열정을 불태우시는 분들 분명 계실 것 같은데요. 그렇게 느끼셨다면 제 오늘 영상은 성공이네요. 올가을 달달 구워서 이쁜 다육이들로 눈호강 하시와요. 이어지는 이쁜 다육이들 사진 감상하시고 오늘 영상이 즐거우셨다면 소낙비에게 힘이 되는 좋아요, 구독 꾹 눌러주시고요. 건강하고 예쁜 다육이 저렴하게 판매하는 소낙비 다음 카페 판매방에도 많이들 놀러 오시고요. 그럼 오늘도 많이 행복하세요.